유튜브 라이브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어떻게 좀 잘 보이나요?
저기 사료를 좀 더 줘야 될 것 같아. 애들이 바닥에 떨어진 사료를 먹네.
얘네들 주지 말라며.
대표님, 안에 들어있는 애들은 다 줬어요.
여기 있는 애들은 여기 놔뒀더니 다 걷었다고 했잖아요.
그게 아니라 바깥에 있는
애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먹는단 말이야. 분명히 그 말이라니까.
안에 들어와서 먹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안에 들어서 먹는다고.
먹어도. 그러니까 안에 들어와서 먹어야 된다는 거야. 바깥에 있으면 안 돼. 밖에서 먹으면 안 된다.
아니요, 아까는 그래서 밥 여기 다 쏟았잖아.
내 얘기는. 그러니까 제 취지를 잘못 이해하신 거예요.
아니, 저 누구야? 은혜 쌤이 좀 다 쏟았잖아.
아니, 대표님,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은 다 줬고요. 여기 안에 바깥에 둔 거를 김 대표님이 여기다 두면 아이들이 여기 와서도 먹긴 하지만 이따가 밖에 있는 애들이 배가 부른 상태니까 포획이 잘 안 된다.
치우라 그랬어?
다 치우라고 한 거예요. 전화까지 하셨어요.
저 핸드폰 줘.
아니, 냅두세요.
제가 상태가 메롱이네. 저 애들 빨리 옮겨야 될 것 같아.
지금 안에 있는 아이들이 그래도 좀 터지나 봐요. 들어오셨어요. 제가 이걸로 끊기는 거.
인스타지? 유튜브야, 인스타.
유튜브 저기 실방이요, 대표님.
그래. 그걸로 해야지.
직접 라이브로 한번 해보라고 하셔서 지금 해본 거예요.
아니, 저기 케이지 작은 거에다 저는
보세요. 여기가 좀 따뜻해요. 이따가 바로 옮기실 거면 따뜻하잖아요. 밖에는 추우니까. 지금 아이 물림 사고가 났던 애예요.
기력이.
지금 누워있는 애가. 얘가 지금 상태가 어제랑 또 달라요. 너무 상태가 안 좋아.
대표님 가서 뭐 물어보고 바꿔도 되냐고.
그래도 좀, 그래도 좀, 흐리긴 하구나, 화면이.
아픈 애 어디 갔지? 아픈 아이 어디 갔지?
야, 그래 털 젖으면 진짜.
아픈 애 어디 갔지?
애들 밥을 주기만 해갖고 밥을 안 주고 있는데 밖에 있는 애들.
안 주지 마요, 안 돼.
안에도 주지 말라고?
아니, 안에는 줘야지.
안 해. 아이, 왜 서로 자꾸 의사소통이야. 그게 아니라
아니, 걔네들 다 나오잖아. 케이지 안에 있는 애만 주고.
봐봐요, 대표님. 서로 그렇게 다 대화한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요. 빈대가루 굽고 살았는데 이 정도 괜찮아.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요. 대표님, 오바예요. 어차피 포획 끝나고 나서 다 주고 갈 거예요.
그럼.
좀만 기다리면 되는데 지금 강 대표님 밖에 있는 애들 배고픈데 밥 주지 마.
어휴, 씨, 괜찮아.
밥 안 줬다고.
어쩔 수 없어.
근데 포획하기 전까지는 좀만 기다려달라고 지금 그러는 거예요.
일부러 안 주는 거 아니잖아, 그가.
<laughs> 진짜. 아니, 강 대표님 갑자기 왜 그러셔? <laughs> 나 진짜.
정신 차려! <laughs> 씨.
포획하고 나서 해버렸네.
아, 저 새끼 잡아야 되는데 꼼짝 새끼도 잡아. 저 새끼도 금방 나올 것 같아, 이제.
아, 또.
얘랑 얘랑 또 붙었대. 내가 딱 그럴 것 같더라고.
남자가 문제예요.
그러니까 남자 이 새끼 이게
남자가 뭔?
돌아가. 제 옆에 누구도 못 돼.
일단은 저 새끼가 급하.
여러분, 예.
아, 내가 끊겼나 보다.
여기 이거.
한 명밖에 안 봐.
아, 예.
이거 저기서 도로시에서.
도로시에서 줬는데 이거 비 맞으면 안 되는데.
그럼 어떡하라고.
이거 뭐 좀 덮어줘야 되는데.
뭐 덮어놔야 돼.
덮을 게 없으니까 그러지.
뭘로 해야 되나? 일단 비닐로 있는 건 괜찮고.
비닐은, 비닐 있는 건 괜찮아.
비닐로 있는 건 괜찮고.
내 신발이 문제인데.
여기 안에 넣어요.
거기 노나 kennel 안에.
아, 똑똑하네.
대표님, 여기. 우리 애경님이 <laughs> 아까 알려주셨어.
나한테 배웠어.
어. 개새끼들이 어떻게 내 거 신발 물어 뜯었어. 애들의 상태는.
손해가
애기 지금
다른 애들은
몇 명.
안 좋아.
괜찮은데 그 애기가, 얘가 예, 맞아요.
야! 이 새끼가 되게 우두머리구만.
애들 다 잡어. 안 다쳤냐?
아가.
저한테.
할 수 있고 약한 애들은 다 죽는 거야.
그러니까요. 애기가 상태가 안 좋아.
네. 자가 지금 상태가 너무 아까 엄마랑 계속 요 주위를 떠나질 못해요.
야, 진짜. 야, 진짜 이쁘겠다.
그래요?
어, 크면.
어.
얘 저기 뭐야, 오면 얘 아프니까 우리 지금 병원 못 가니까 야 좀 데려가 주세요 해야지.
어.
아, 얘 나는 얘 짜네.
지금 제일 시급한 애가 맞아요. 걔 짜네. 야, 기력 회복했어. 얘 진짜 첫날 되게 안 좋았어요. 지금 제일 안 좋은 애가 얘랑 그 다음에 만삭이네. 만삭. 진짜 만삭.
그렇게 둘이 가면 될 것 같아.
걔가 지금 제일 안 좋아. 아, 걔가 오늘 내일이 어디 갔대요? 걔? 아, 얘 근데 볼수록 귀엽네. 저 하얀 애.
그리고 새끼 나가지고 아니야?
저 물리나네. 찾자.
이게 다 이불인가 봐.
예, 이불인 것 같아요. 만삭이는 어디 가야? 아씨, 걔 찾아야 되는데. 나 만삭 찾아야 돼요.
여기에 또 새끼가 숨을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요. 몸 푼 애들이 좀 저집 많이 늘어지고. 아유, 귀엽니. 배고프지? 네가 엄마지? 그치? 얘가 엄마예요, 얘네들. 세상에. 아우, 손 시려. 만삭인 애가 어디 갔지? 엄청 만삭인 애 하나 있는데. 어우, 손 시려. 만삭, 만삭. 아, 야, 얘 엄청 귀엽네. 야, 귀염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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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천방지축이요. 조심이야. 큰 엉아들이 자꾸 때려. 알았어. 알았어. 응 좀 하지 마. 응 좀. 응 좀 하지 마. 밥 다 먹었고. 얘들아, 만삭이. 그놈 그만 싸워라. 니네 둘은 왜 이렇게 싸웠어? 아, 이것들이 피를 보고도 또 이러네. 둘이 어지간히 싸워.
먹지 마라. 먹지 마라.
큰일 나. 장폐색 와. 만삭이가 어디 갔지? 야가 배가 고파갖고 저 뒤에 털이 플러피조님 오셨어요? 털이 다 빠진 친구는 도로시에서 구조해 주시기로 했고요. 진짜 만삭인 아이는 함께할게 팀에서 구조를 해주시기로 했어요. 오늘 내일 아기를 낳을 것 같은 아이가 하나 있거든요.
아, 만삭이 어디 갔냐. 아휴, 우리 만삭이가 어디야? 만삭이, 만삭이. 간식 주신다고. 야, 야. 하얀애?
그러니까 저기 산으로.
상태 안 좋은 애 여기까지 왔네. 상태 안 좋은 애. 애들한테 자꾸 치이니까, 애들한테 자꾸 치이니까 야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뜬장에 지가 들어갔네. 애들한테 안 치이려고. 만삭이, 나 만삭이 찾아야 되는데. 예, 함께 할게에서 만삭이를 구조해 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자꾸 신경 쓰이네. 제가 만삭이 좀 찾아줄래? 만삭이 그래갖고 만삭이 새끼 나러 간 것 같은데 산속으로. 나 미치겠네. 아이씨, 만삭이 요 와서 새끼를 낳아야 되는데. 아유, 자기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저기, 쟨가? 야, 야, 너 만삭이냐? 만삭이냐? 놀러와봐. 놀러와봐. 너 만삭이요?
어디?
아, 지금 가까이 가면 자꾸 도망가서 내가 지금 얼굴을 비칠 수가 없네.
아, 쟤 아니야.
쟤 아니에요?
쟤 아니야. 약간 귀 처지네.
배가 아니에요, 저 정도는.
아, 걔 아니야. 얘 아니라니까.
근데 야도 산딸이 가까워지네. 얘도.
만삭이 나도 알지. 내가 한번 놓다가 나왔더니.
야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저 뒤에 처진 애가. 만삭이. 만삭이.
어머나.
뭐지? 치워놓으셔야 돼요. 안 얘들아, 만삭이. 쟤 만삭인가? 빨리 가봐야지. 저쪽에 만삭이 같은. 아니야, 저 코너 돌아서 갔어. 천천히. 만삭이 같아. 뒷모습이.
만삭이. 예, 중성화 해야 된다는 건 누구보다 잘 알죠? 근데 중성화를 안 하고 이렇게 그냥 방치하면 답이 없지요. 안 쫓아요. 확인만. 만삭이 여기 있다. 만삭이 찾았다. 만삭이 여기 있어요. 만삭이 여기 있어. 만삭이 찾았어. 만삭이. 아, 만삭이 찾았네. 뒤에 있었네. 만사가 내려와. 쟤 이따가 삼겹살 구우면 내려올 것 같아요. 만삭이야, 만삭이. 저기 녹색 펜스 뒤로 지나가고 있네. 여기 녹색. 애경쌤, 제가 만삭이요. 쟤요, 쟤. 만삭이.
배고프지?
그치, 배가 고프지. 쟤 저쪽으로 도네. 다행이다. 새끼 안 났어, 아직. 어휴, 배가 땅에 닿게 생겼어. 애들이 지금 일부러 바깥에 있는 애들, 그 다음에 저 마당에 돌아다니는 애들, 저 농장 마당에 돌아다니는 애들 밥을 일부러 안 줬어요. 포획팀이 온다 그래서.
아까 일부는 먹었어.
예, 일부는 먹었는데 충분히 먹지 못해갖고 애들이 배가 고파.
응, 일부는 먹었어.
저 있네, 만삭이.
응, 봤어, 봤어.
응, 저 내려오네. 만삭아, 얼른 내려와라. 만삭이, 일로 와. 응, 그치. 야이는 얘도 갈 거예요, 얘도.
얘도 갈 거야.
얘는 도로시 팀에 싸우고 있네. 안녕. 대장 강아지가 야를 공격했어요, 계속. 자꾸 제가 아까 소리 지른 거예요. 제가 화질을 줄인 건 아니고 자동으로 해준 것 같아. 이게 저기 뭐지? 그나마 좀 터지죠? 만삭이 어디 가냐? 만삭이 아까 내려오고 있었는데. 만삭이 거기 있냐? 네가 알려주는겨? 저 친구를 구조해 주시기로 했고. 아니요.
밑에다가
화면 너무 안 터진다.
안 좋아? 새끼.
<laughs> 우리 조만수 어머니 캠핑용품 다 갖고 오셨네.
여기 의자 있지?
<laughs> 캠핑용품 다 갖고 오셨어. 아, 조만수 어머니 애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해가지고 저 위에 같이 올라가.
배가 얘를
잠깐만요.
만삭이. 만삭이. 상자는 저기 아, 밑에.
애들 깔아주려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올라오니까 물 먼저 실을게요.
낚았다. 물.
한 돈.
어.
한 돈으로.
<laughs>
그래, 우리 애기들 소중하니까 좋은 얘기야.
미국산 말고.
안 돼.
물 먼저. 고기 그거 갖고 냄새만 풍기지 뭐.
저희 안 갖고 안 되겠다.
응, 저희 안 갖고 나.
한 돈. 우리 조만수 어머니께서 한 돈 준비해 주셨습니다.
한 개 한 개 좀 사오라 가세요.
이불.
안 돼. 저거 어떻게 있어야 돼?
아, 저는 원래 한 3kg 사오려고 그랬는데
이런 것도 있구나.
우리 조만수 어머니 한 돈 사오셨어요.
저
한 돈.
잘하셨네.
왜 이렇게 잘 나온다 차에서 돌아버리게.
아, 아까 이거 수레 있었으면 진짜
아, 여기 못 온다고.
내가 눈을 다 치웠어.
좋았겠다.
진짜로.
그러니까요.
아니, 그렇기도 하고 애들 날랐는데 아래까지.
아,
이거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꼬.
네. 내가 갖고 올라가. 나도 갖고 올라갈게.
예, 들고 갈게요.
이거도 멀쩡한 것 같아.
<laughs> 끄는 건 제가 할게요.
아니야, 이거 조정을 잘해야 돼.
이거 조정 잘해야 돼.
아, 조정 잘 하셔야 된대요.
그럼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거는 내가 뒷게 푸시하고 올라가세요.
들고 가자. 아니, 나도 두루마 있어.
씻고 올라가요.
모드림
구루마?
아니,
이게
예, 우리 경현이님께서 이렇게, 예, 이불, 물,
조정이 쉬운 게 아니야.
여기 여기 있어.
삼겹살, 버너, 부탄가스, 박스, 기타 등등.
야, 이게 진정한 연대요.
<laughs>
나한테 고맙지?
그럼.
뭐 갑자기 <laughs> 당연하죠.
<laughs> 우리 형님 나한테 고맙지?
사랑합니다.
사랑해? 왜?
그럼요.
나 장화 안 가져왔지.
내 거 신어. 이게 지금 쉬는 게 장하구만.
장화 아니야 이거. 장화 아니라니까.
이따가 내가 저기 그 팬들 사장님만 보도 박스 최대한 모아서 갖고 오라겠어 내가.
예, 감사합니다.
이게 생각해보면 이게 생각이 나더라고.
의자.
의자를 왜 꺼내라고 한 거예요? 누구 앉을 거예요?
의자? 아니, 의자 괜찮은데? 여기, 아, 저기 아까 앉아 계실 때 그러셨나봐요.
의자. 잘생긴 사람 있더라. 한눈에 알겠네.
대표님 의자 달라고 하셨어요?
아니 하나 꺼냈어.
의자. 어어.
그거 강아지 의자예요.
강아지 의자. <laughs> 아유, 우리 대표님.
야, 그게 아니라 길이 없어.
만드셔요. 개척자. <laughs> 어이구, 상자 떨어지면 답 없어요.
모닝으로 이 험한 길을.
그들이 안에 어저께 안에 얼음 저기 물 넣은 거 그거는 안 얼었었어요.
예, 여기 좀 물 틀었어요.
그래가지고 밖에 있는 것만 그걸로 애들 그래도 물 안에 안 얼어가지고.
큰일 났네. 화질이 너무 안 보인다네. 예, 여러분 끄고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얘가 이제 안 터지니까 화질을 포기하고 뿌옇게 나오나 봐요. 터지긴 하는데. 아, 진짜 어렵다. 이걸 어찌하면 좋을꼬. 일단 강 대표님이 장비를 추가로 저기 구매를 하셨다는데 시간이 좀 걸린대요, 도착하려면. 여러분 끄고 다시 시작해 볼게요.